임상심리사 2급 필기 제3과목 심리검사. 적중 예상문제. 1. 다음 성격 검사 중에서 특질이론이나 유형이론에 기초하여 개발된 검사가 아닌 것은? 1. 아이젠크 성격검사. 2. 캘리포니아 성격검사. 3. 네오 성격검사. 4. 16PF. 정답 2. 해설. 캘리포니아 성격 검사는 일반인의 심리적 특성을 이해하기 위한 검사로 주도성, 사교성, 자신감, 책임감, 사회화 정도, 자기 통제력 수준 등을 측정한다. 2. 다음 중 지능이론과 학자에 대한 설명이 옳은 것은? 1. 길포드. 지능을 일반 요인과 특수 요인으로 구분하였다. 2. 스페어맨. 내용 조작, 결과의 모든 가능한 조합으로 지능의 구성 요인들을 제시하였다. 3. 서스톤. 지능의 다요인설을 주장하였으며 이를 인간의 기본 정신 능력이라고 하였다. 4. 카텔. 지능을 선천적인 결정적 지능과 후천적 경험에 의한 유동적 지능으로 구분하였다. 정답 3. 해설. 1. 지능을 일반 요인과 특수 요인으로 구분한 사람은 스피어만이다. 2. 3차원 구조 모델은 길포드가 제안하였다. 4. 카텔이 제시한 유동적 지능은 유전적 영향에 의해 발달되는 지능이고 결정적 지능은 경험이나 환경의 영향으로 발달되는 지능이다. 3. 다음 중 집단용 지능검사의 특징으로 가장 옳은 것은? 1. 개인용에 비해 인지기능을 보다 신뢰성 있게 파악할 수 있다. 2. 대규모 집단 실시로 실시와 채점 해석이 상대적으로 어렵다. 3. 개인용 지능검사에 비해 임상적인 유용성이 높다. 4. 개별적인 특성을 정확히 알기보다는 선별검사로 사용하는 것이 적합하다. 정답 4. 해설. 선별검사는 외관상 차이를 보이지 않지만 특정 상태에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기 위한 검사이다. 집단용 지능검사는 신뢰성은 떨어지지만 선별검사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다. 4. 다음은 MMPI-2의 척도쌍 중 어느 척도쌍이 상승에 대한 설명인가? 사회적 규범과 가치관, 제도에 대해 무관심하거나 무시하며 반사회적 행위와 문제가 흔히 나타난다. 이들의 성격 특징은 충동적이고 무책임하며 타인과의 관계에서 신뢰할 수 없다. 행동지향적인 측면이 있어서 문제 행동을 자주 저지른다. 1, 4, 9, 2, 2, 7, 3, 1, 2, 4, 3, 5. 정답 1. 해설. 4, 9 프로파일은 반사회성 인격에서 많이 나타나며 행동화, 충동성, 사회적 규범의 무시 등이 특징을 보인다. 5. 다음 MMPI-2 임상척도 중 자신의 신체적 기능 및 건강에 대하여 과도하고 병적인 관심을 갖는 것을 의미하는 척도는 어느 것인가? 1. 1번 HS, 2. 2번 D, 3. 3번 HY, 4. 6번 PA. 정답 1. 해설. 1번 척도 건강 염려증이 상승하는 사람들은 신체적 기능과 건강에 매우 집착하는 양상을 보인다. 6. MMPI-2에서 8, 9 척도가 65T 이상으로 상승하였을 때의 진단적 해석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대인관계에서 의심과 불신감이 많아서 타인과 깊은 정서적 교류를 회피하고 일정한 거리를 유지한다. 2. 망상과 정서적 부적절성이 특징적이다. 3. 주의 집중에 심한 어려움이 있다. 4. 정서적으로 무감동하며 정신병적 혼란 상태를 보인다. 정답 1. 해설. 대인관계 의심과 불신감은 6번 편집증 척도의 특징이다. 7. 다음 검사 중 어린이용 시각, 운동 통합의 발달 검사는 어느 것인가? 1. VMI 2. BGT 3. CPT 4. CBCL. 정답 1. 해설. 시각, 운동 통합 발달 검사는 2에서 15세의 아동을 대상으로 시지각비 운동 협응을 평가하기 위한 발달 검사이다. 8. 다음 검사 중 신경심리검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HR 2. LN 3. BGT 4. 로샤 테스트. 정답 4. 해설. 로샤 검사는 투사 검사의 일종이다. 9. 지능의 정의에 대해 판단력, 이해력, 논리력, 추리력, 기억력이 그 주요 요소라고 정의하고 정상 아동과 정신지체 아동을 감별하기 위한 목적으로 최초의 실용적인 지능검사를 개발하여 지능검사 발달에 공헌한 사람은 1. 갈튼 2. 비넷 3. 스피어맨 4. 위슬러. 정답 2. 해설. 비넷은 이해력, 판단력, 논리력, 추리력, 기억력 등을 검사할 수 있는 척도를 개발하였다. 10. 다음 중 발달검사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1. 아동을 직접 검사하기도 하지만 보호자의 보고에 의존하는 발달검사 도구도 있다. 2. 발달검사의 목적은 영유아의 인지발달 능력 파악이 주목적이다. 3. 영유아는 발달상 미숙한 단계이므로 다양한 영역을 측정하기 어렵다. 4. 발달검사는 대체로 언어 이해 및 표현 능력으로 구성되어 있다. 정답 1. 해설. 발달검사는 영유아의 지적 능력 외에도 언어 발달, 사회성, 운동 기능, 감각 기능, 정서 조절 등 다양한 영역을 측정한다. 아동을 직접 검사하기도 하지만 보호자의 보고나 설문지 작성에 의존하는 검사 도구도 있다. 11. 다음 중 WAIS-4의 개정 사항으로 틀린 것은 1. WAS-4B, WAIT-2와 공통의 규준을 적용하였다. 2. 지각적 조직화 지표를 지각적 추리 지표로 명칭을 변경하였다. 3. 부가적인 지표로 일반적인 능력 지표를 추가하였다. 4. 핵심 검사 10개와 보충 검사 6개, 총 16개의 소검사로 구성되어 있다. 정답 4. 해설. 총 15개의 소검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핵심 검사는 10개, 보충 검사는 5개가 있다. 12. 다음 중 루리아 네브라스카 신경심리검사에 포함되지 않는 척도는 1. 운동, 2. 집중, 3. 리듬, 4. 촉각. 정답 2. 해설. 네브라스카 신경심리 배터리는 뇌의 각 영역이 하나의 기능 체계로서 서로 긴밀하게 작용한다는 사실을 전제로 하는 신경심리 검사이다. 뇌 손상의 유무, 뇌기능 장애로 인한 운동기능과 감각기능의 결함, 지적 기능 장애를 비롯하여 기억력과 학습 능력, 주의 집중력 등을 포괄적으로 평가한다. 총 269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운동, 리듬, 촉각, 시각, 언어 수용, 언어 표현, 쓰기, 읽기, 산수, 기억, 지적 과정의 11개 척도로 구성되어 있다. 13. 검사, 재검사 신뢰도의 단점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두 검사 사이의 시간 간격이 너무 길면 측정하는 개념의 속성이나 특성이 변할 가능성이 있다. 2. 반응 민감성에 의해 검사를 치르는 경험이 개인의 진 점수를 변화시킬 가능성이 있다. 3. 두 검사 사이의 시간 간격이 너무 짧으면 첫 번째 검사 때 응답했던 것을 기억해서 그대로 쓰는 이월 효과가 있다. 4. 경비는 절감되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정답 4. 해설. 검사, 재검사 신뢰도는 같은 검사를 두 번 시행하기 때문에 시간과 경비가 많이 소요된다. 14. WAIS-4의 소검사와 그 측정 능력의 연결이 바르지 못한 것은 1. 행렬 추리, 시지각 능력, 시각적 조직화 능력, 시공간적 추리력 및 추상적 추론 능력. 2. 이해, 학교 교육, 독서 및 학습을 통해 습득되는 장기화된 축적 능력. 3. 빠진 곳 찾기, 시각적 기민함, 시각적 기억력, 현실 접촉 능력, 시각적 주의 집중력. 4. 지식, 일반적이고 사실적 전반적인 지식의 범위 및 획득된 지식 수준, 교육을 통한 학습 능력. 정답 2. 해설. 이해 과제는 실생활에 바탕을 둔 실용적인 지식을 주로 측정한다. 15. MMPI-2의 27 코드 타입에 대한 설명 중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불안, 긴장, 예민한 상태에 놓여 있다. 2. 자기 비판적인 성향이 강하다. 3. 행동화하는 성향이 강하다. 4. 심리치료에 대한 동기는 높은 편이다. 정답 3. 해설. 행동화 유형은 4, 9 코드 타입에 해당된다. 16. MMPI와 비교할 때 성격평가 질문지의 특징이 아닌 것은 1. 문항의 수가 더 적다. 2. 임상척도의 수가 더 적다. 3. 임상척도 이외의 대인관계 척도를 포함한다. 4. 사지선다형이다. 정답 2. 해설. MMPI의 임상척도는 10개이다. PAI는 4개의 타당도 척도와 11개의 임상척도, 5개의 치료고려 척도 및 2개의 대인관계 척도로 구성되어 있다. 17. 다음 중 결정화된 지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비언어적 요인과 관련된 능력이다. 2. 선천적으로 이미 결정화된 지능의 측면을 말한다. 3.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낮아진다. 4. 환경, 경험, 문화적 요인에 의해 많은 영향을 받는다. 정답 4.
해설. 결정화된 지능은 환경이나 경험, 문화적 요인에 의해서 발달되는 지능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욱 발달한다. 18. MMPI-2의 타당도 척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무응답 척도에서 높은 점수는 검사의 전반부 문항에서 응답하지 않은 것 때문이라면 임상 척도에 미치는 영향이 그리 크지 않다. 2. 억압이나 부정 방어 기제가 높을수록 L 척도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 3. FP 척도의 문항들은 실제 정신병리를 반영할 가능성이 매우 낮다. 4. S 척도의 T 점수가 75점 이상일 때에는 검사 자료를 해석하지 않는다. 정답 1. 해설. 무반응 문항이 대부분 검사의 전반부 문항에서 나타났다면 임상척도에 미치는 영향이 크게 나타날 수 있다. 19. 종합 배터리 검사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피검사에 대한 평가 자료가 종합적이다. 2. 검사의 구성에 따라서 환자 개개인의 원래 기능 수준에 대한 평가가 가능하다. 3. 임상적 평가 목적과 연구 목적이 함께 충족될 수 있다. 4. 최신 신경심리 검사와 연구 결과를 반영하고 있다. 정답 4. 해설. 종합 배터리 검사는 최신 신경심리학적 연구 결과들을 반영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다. 20. 타당도가 측정하는 것은 1. 검사의 경제성. 2. 검사가 원하는 바를 측정하고 있는지 여부. 3. 검사 내용의 정확도. 4. 검사, 재검사 일치도. 정답 2. 해설. 타당도는 검사가 측정하는 바를 제대로 측정하고 있는지를 나타낸다. 21. 검사 점수와 예측 행동 자료가 일정한 시간을 두고 수집되고 관찰되는 것으로 입원 당시의 우울 점수와 이후 자살 경험과의 일정한 관계를 볼 수 있다면 이러한 종류의 타당도를 무엇이라 부르나? 1. 공인 타당도. 2. 예언 타당도. 3. 공인 구성 타당도. 4. 내용 타당도. 정답 2. 해설. 예언 타당도는 기지선의 점수를 가지고 일정 시간이 지난 뒤의 결과를 예측해준다. 22. 다음 중 검사의 신뢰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그 검사를 얼마나 믿을 수 있느냐의 문제이다. 2. 검사가 얼마나 오차 없이 측정하고 있느냐의 개념이다. 3. 검사 점수들의 반복 가능성 및 일관성과 관련이 있다. 4. 검사 도구가 평가 목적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보는 것이다. 정답 4. 해설. 4는 타당도에 대한 설명이다. 23. 신뢰도의 측정 방법 중 다음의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한 개의 검사 도구를 일정 간격을 두고 피검사에게 두 번 실시하여 얻은 점수 간의 상관계수를 산출한다. 두 점수 사이의 안정성을 보기 때문에 안정성 계수라고도 한다. 1. 검사, 재검사 신뢰도. 2. 반분 검사 신뢰도. 3. 동형 검사 신뢰도. 4. 문항 내적 합치도. 정답 1. 해설. 검사, 재검사 신뢰도는 한 개의 평가 도구를 피검사에게 두 번 실시하여 그 전후의 결과에서 얻은 점수로 상관계수를 산출하는 접근 방법이다.
24. 웩슬러 지능검사 소검사를 범주하는 데 있어 획득된 지식 요인에 속하는 소검사는 1. 이해, 차례 맞추기. 2. 상식, 산수, 어휘. 3. 토막짜기, 모양 맞추기. 4. 숫자 외우기, 바꿔 쓰기. 정답 2. 해설. 상식, 산수, 어휘는 학습을 통해 획득된 지식을 반영한다. 25. 다음 중 WAIS-4의 각 소검사와 측정 내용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1. 지식, 논리적이고 추상적인 추론 능력. 2. 토막짜기, 시지각적 조직화 능력, 비언어적 개념 형성 능력. 3. 무게 비교, 시각적 기민함, 시각적 기억력, 현실 접촉 능력. 4. 기호 쓰기, 주의력 및 집중력, 청각적 단기 기억력, 연속적 처리 능력, 계산 능력. 정답 2. 해설. 1은 공통성, 3은 빠진 곳 찾기, 4는 산수에 대한 내용이다. 26. 면담 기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내담자 중심 면담은 일반적으로 구조적 면담보다 비구조화된 면담을 선호한다. 2. 면담자는 내담자와 라포를 형성하여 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내담자의 자발성을 최대한 이끌어내도록 한다. 3. 내담자가 혼란이 심하고 통찰이 없는 경우에는 폐쇄형 질문이나 선다형 질문보다 개방형 질문이 효과적이다. 4. 면담자가 내담자에게 표현하는 진실성, 수용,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 솔직한 관심, 따뜻함, 긍정적인 태도 등이 중요하다. 정답 3. 해설. 내담자가 혼란이 심하고 통찰이 없는 경우에는 개방형 질문보다 폐쇄형 질문이나 선다형 질문이 효과적이다. 27. 다음 중 웩슬러 지능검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지능은 효율적인 적응을 성취할 수 있는 잠재 능력으로 정의된다. 2. 개인이 속한 연령 집단 가운데 차지하는 상대적인 위치를 지능지수로 환산한 것이다. 3. 모든 원점수는 평균 100, 표준 편차 10인 표준 점수로 전환된다. 4. 성인용 지능검사의 언어성 소검사는 기본 지식, 숫자 외우기, 어휘 산수 이해, 공통성 문제가 있다. 정답 3. 해설. 평균 100, 표준 편차 15이다. 28. 우울증을 호소하는 A 학생은 2, 4 코드 유형을 보였고 B 학생은 2, 7 코드 유형을 보였다. A 학생에게서 더 나타날 것으로 여겨지는 특성이 아닌 것은 1. 자살 위험이 더 높다. 2. 우울증이 외부 환경에 의해 생겼을 가능성이 높다. 3. 치료 예후가 더 좋다. 4. 우울감과 좌절감을 내재화하여 내현화된 문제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 정답 3. 해설. 2, 4 코드를 보이는 사람들은 자기 문제에 대한 통찰 능력이 부족해서 치료 예후가 2, 7 코드를 보이는 사람들에 비해 좋지 못하다.
29. 다음 중 MMPI-2의 타당도 척도에 대한 해석으로 알맞은 것은 1. 삭핫형. L 척도가 상승하며 자신의 심리적 문제를 인정한다. 2. V형. 빨리 도움을 받기 위해 증상을 부풀리기도 한다. 3. 정적 기울기. 일상의 문제들을 해결할 능력이 있고 현재 큰 스트레스가 없다. 4. 부적 기울기. 심리적으로 세련된 방어를 하고 있다. 정답 3. 해설. 1. 삭핫형. F척도가 상승하며 L척도와 K척도는 하강한다. 가장 보편적인 척도 형태로 심리적 문제를 인정하지만 스스로 해결할 자신감이 없다. 2. V형. 자신이 가진 문제를 숨기고 부인하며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애쓴다. 4. 부적 기울기. L척도가 상승한 프로파일로 순박하고 미숙하게 자신을 방어하며 교육 수준이나 경제 수준이 낮다. 30. 29세가 된 남자 내담자에게 MMPI-2를 실시한 결과 F척도의 T 점수가 100을 나타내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1. 잘 보이려는 시도를 하였다. 2. 비관습적인 행동에 대해 참지 못하며 자기 통찰이 부족하다. 3. 정신병적 상태에 만성적으로 적응이 되어 있음을 의미한다. 4. 채점 오류가 없다면 결과는 타당하지 않는 것으로 간주할 수 있다. 정답 4. 해설. F척도의 T 점수가 100 이상일 경우 증상을 일부러 과장하고 있는 상태로 타당도가 떨어진다. 31. 명예퇴직 후 불면증과 식욕 저하를 이유로 심리적 문제를 호소하는 50대 남성의 MMPI-2 profile이 다음과 같을 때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심리 진단은 L 40, F 65, K 40, 1 50, 2 72, 3 50, 4 48, 5 40, 6 50, 7 65, 8 40, 2 90, 0 60. 1. 조현병, 2. 우울증, 3. 강박장애, 4. 연극성 성격장애. 정답 2. 해설. 2772 profile은 기본적으로 우울증을 추정해 볼 수 있다. 32. 다음 중 MMPI-2의 L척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자신을 긍정적으로 보이려고 한다. 2. 비교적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에게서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 3. 사소한 결점이나 단점을 부인하는 경향이 높다. 4. 방어 가능성이 높다. 정답 2. 해설. 교육 수준이 낮은 사람이 L척도가 상승한다. 33. 다음 중 MMPI-2의 K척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자신의 결점을 인정하려는 태도를 보인다. 2. 이 척도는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들에게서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 3. 어느 정도 상승한 경우 정신적으로 건강하다는 의미이다. 4. 이 척도가 낮다면 자아강도가 약화되었다는 의미이다. 정답 1. 해설. K척도는 자신의 결점을 세련되게 부인하는 타당도 척도이다.
34. 다음 중 MMPI-2의 F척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점수가 높을수록 임상척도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2. 점수가 낮다면 증상을 축소 보고하고 있는 것이다. 3. F척도가 높다면 특히 임상척도 6번, 8번 척도가 같이 상승할 수 있다. 4. T 점수가 110 이상으로 높다면 대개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을 나타낸다. 정답 4. 해설. T 점수가 110 이상으로 높다면 고의로 증상을 과장하여 꾀병을 부릴 가능성 높다. 35. 다음 중 투사검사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면담이나 행동 관찰과는 다른 독특한 반응을 얻을 수 있다. 2. 검사의 시행과 채점 및 해석이 간편하다. 3. 검사 자극이 모호해서 다양한 반응을 유발할 수 있다. 4. 무의식적인 심리적 특성 및 성격 구조의 분석이 가능하다. 정답 2. 해설. 투사검사는 검사의 채점 및 해석이 복잡하다. 36. 불면증과 불안, 초조, 주의 집중 곤란을 호소하는 30대 남성의 MMPI-2의 결과 7번 척도 65점, 8번 척도 80점이 나왔다. 이 환자에게 예상되는 바람직한 정신과적 진단은 1. 조현병, 2. 우울증, 3. 불안장애, 4. 적응장애. 정답 1. 해설. 8번 척도의 극상승을 볼 때 사고장애, 주의 집중의 혼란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37. 정신과 입원 환자 중에서 MMPI-2 결과가 정상적으로 나왔다면 이러한 사람들의 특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치료에 거부적이다. 2. 실제로 정상일 가능성이 높다. 3. 문제가 만성적이어서 생활의 일부가 되어버린 사람일 수 있다. 4. 투사검사를 통해 미묘한 사고장애 문제나 이면의 심리적 갈등을 검사해볼 필요가 있다. 정답 2. 해설. 입원 환자라면 행동 문제나 정신적 문제가 분명했을 수 있는데 MMPI-2 결과가 정상이라면 매우 방어적일 가능성이 높다. 38. MMPI-2의 임상척도 중 3번 척도가 상승한 사람들이 주로 사용하는 방어 기제는 1. 신체화, 2. 억압, 3. 주지화, 4. 행동화. 정답 2. 해설. 3번 척도는 히스테리 척도로 억압이라는 방어 기제를 가장 많이 사용한다. 39. MMPI-2의 임상척도 중 예상치 못한 사건을 두려워해서 충격을 예상하고 미리 걱정하는 반응을 하는 사람에게서 가장 상승하는 척도는 1. 0번 척도, 2. 2번 척도, 3. 6번 척도, 4. 7번 척도. 정답 4. 해설. 7번 척도 강박증은 미래 상황을 미리 예견하고 걱정, 불안을 주로 보인다. 40. WAIS-4로 개정되면서 새롭게 추가된 소검사가 아닌 것은 1. 퍼즐, 2.
지우기, 3. 무게 비교, 4. 차례 맞추기. 정답 4. 해설. WAIS-4로 개정되면서 합성 점수 측정을 강화하기 위해 퍼즐, 무게 비교, 지우기 등 3개의 소검사가 추가되었고 모양 맞추기와 차례 맞추기가 폐기되었다. 41. WAIS-4에서 핵심 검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숫자, 2. 어휘, 3. 토막짜기, 4. 빠진 곳 찾기. 정답 4. 해설. 빠진 곳 찾기는 보충 검사에 해당된다. 42. WAIS-4에서 작업 기억 지표에 해당되지 않는 소검사는 1. 숫자, 2. 산수, 3. 순서화, 4. 기호 쓰기. 정답 4. 해설. 기호 쓰기는 처리 속도 지표에 해당된다.